천관사 도당산 서쪽 기슭에 천관사터가 있다. 이 절터는 전부 파괴되어 지금 절의 규모나 방향마저도 알 길이 없다. 다만 불상대좌의 지대석으로 보이는 석재와 몇 개의 탑재와 주춧돌이 논둑에 박혀있어 절터였다는 짐작을 줄 뿐 유적으로서는 보잘것없는 곳이다. 그러나 이 절터에 얽혀있는 김유신과 천관의 애화를 아는 이는 지나칠 수 없는 감회 깊은 곳이다. 원래 이곳에는 천관이라는 기생이 살았다. 삼국통일 성업에 가장 큰 공을 세운 대장군 김유신은 어렸을 때 어머니 만명 부인의 엄격한 교훈 밑에 자랐다. 특히 벗을 사귀는데 함부로 사귀지 말고 정직하고 용기 있는 사람을 가려 사귀도록, 사귀도록 엄한 훈계를 받았을 것이다. 유신은 어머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늘 명심하고 조심하였으나 우연한 기회에 천관이라는 기생을 알게 되었다. 남녀의 정이란 들수록 깊어지는 것이라서 유신은 천관을 만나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 되어 버렸다. 사랑하는 아들 유신이 기생방으로 드나드는 것을 눈치챈 어머니는 아들을 불러놓고 나는 이미 늙었다. 이 늙은 어미의 단 하나 소원이 있다면 오직 내가 훌륭히 되는 것을 바랄 뿐이다. 내가 할아버지와 아버지처럼 공을 세워서 임금을 기쁘게 해드리고 조상님들의 바람에 보답하고 나라를 지키는 대들보가 되어주기를 바랄 뿐이다. 그런데 너는 지금 수양에는 힘쓰지 않고 술집에 드나들면서 천한 여자들과 희희낙락하며 귀한 세월을 헛되이 보내느니 너의 장래는 무엇이 되고 이 늙은 어미가 죽는다 하여도 어찌 고이 눈을 감을 수 있겠느냐 하고 눈물로 타일렀다. 김유신은 꿈에 깬 것처럼 정신이 들었다. 어머니 용서하십시오. 다시는 그 집에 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어머니 앞에 굳게 맹세하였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한시를 못 봐도 그립던 천관의 집에 발길을 끊고 심신의 수련에만 힘썼다. 어느 날 김유신은 친구를 초대를 받아 술을 마시고 거나하게 취한 채 말을 타고 돌아오다가 말 안장 위에서 잠이 들었다. 말은 명마였다. 주인이 이렇게 취했을 때는 저 집에 잘 가더라 생각하고 타박타박 발을 옮겨간 곳이 바로 천관의 집이었다. 천관은 그동안 김유신을 기다리다가 지쳐 있었는데 귀에 익은 말바급 소리에 뛰어나가 봤더니 그립던 님 김유신님이었다.
너무도 반가워 눈물로 맞이했다. 잠에서 깨어난 김유신은 비로소 어머님과의 맹세를 저버린 기막힌 사태를 깨달았다. 그는 분연히 칼자루를 잡자 번개같이 사랑하는 말의 목을 칼로 내리쳤다. 그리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서 집으로 돌아갔다. 천관의 말목이 떨어져 붉은 피가 낭자한 자리에 서서 뒤도 안 보고 돌아가는 김유신의 뒷모습을 원망스럽게 바라보던 그 심정을 노래로 읊었다. 그 노래는 후세에 오랫동안 전해 왔다 하는데 지금에는 아는 이가 없다. 그 후 천관은 다시 나타나지 않는 유신을 원망해 해보고 미워도 해봤으나 그래도 기다려지지 못함 기다리 기다려지는 못 견디게 보고 싶은 김유신이었다. 천관은 그리운 님을 단념하기 위해 어려워 고민하다가 끝내 목숨을 끊고 죽어버렸다. 김유신은 뜻을 위해 사랑을 끊었지만 천관은 사랑을 위해 목숨을 끊었던 것이다. 그러나 술 파는 여자가 죽었다 하여 누가 그렇게 애달게 여겼을까? 그 후 김유신은 뜻을 세워 육백육십 년 백제 항복을 받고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 항복을 받았다. 이에 삼국이 하나로 어울, 어울렸으니 지하에 계신 부모님이나 보살님들께 부끄럼 없는 몸이 되었다. 백발의 성성한 노 태대각간 김유신은 이때 이르러 천관을 생각한다. 자기 때문에 젊은 목숨을 버린 가련한 여자 천관. 유신은 천관을 위하여 그가 살던 집터에 천관사라는 절을 세웠다. 그리고 불전에 향을 피우고 천관의 극락왕생을 빌었다. 김유신은 무서운 장수였다. 그러나 자기 때문에 목숨을 버린 가녀란 여자를 위해서는 불전에 향을 피우고 그의 극락왕생을 빌고 있었다. 그 이 모습은 인간 김유신의 모습이었으며 또 강한 힘과 부드러운 덕을 한 몸에 지니고 수행하던 화랑으로서의 모습이기도 했던 것이다. 이 유서 깊은 천관사의 본모습을 알 도리가 없다. 이터에 있던 탑재들이 경주고등학교 정원에 쌓여서 있다는 이야기를 돌아가신 최남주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일이 있을 뿐이다.